오늘은 추수 감사 주일입니다. 여러분, 추수하는 즐거움이 참 기쁘지요. 어, 저도 이 무를 심어보고 배추를 심어봤는데, 아, 이거 자라는 것들 볼 때마다 너무 기뻐요. 그리고 이 무가 막 커가지고 이렇게 뽑을 때 되면은 너무나 좋습니다. 배추도 이렇게 포이가 차가지고 이렇게 김장을 하게 되니까 너무 흐뭇합니다. 이것을 다 누가 길러주셨습니까? 저는 밭을 일구고 씨만 뿌리고 물을 주었는데 <laughs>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햇빛을 주셔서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이렇게 커졌습니다.
하나님이 아멘.
여기에 있는 이 과일들은 어떻습니까? 사과와 배도 햇빛과 단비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러주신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거리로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이 음식을 먹고 건강하라고 하나님께서 모든 과일들이 다 주렁주렁 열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지으시고 거기에 많은 실과들을 심어놓고 거기에 모든 나무의 실과를 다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왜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그 모든 과일들을 우리에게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이 많은 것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라는 거예요. 은혜를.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참 너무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신명기 말씀에 너희가 이 추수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래서 이 수장절을 지키라고 그랬어요. 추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을에 다 마칩니다. 가을에는 보통 이제 추수가 이 포도 열매가 남았어요. 포도가 무럭무럭 익어서 포도를 다 따가지고 포도주 틀에서 밟아서 포도주를 다 담아놓고, 또 무화과도 다 따서 말려놓고, 또 밀과 보리와 모든 콩과 곡식들도 다 타작마당에서 털어가지고 곡간 안에 다 알곡들을 쌓아놓은 다음에 또 올리브와 석류가 있지요. 이런 것들도 다 따서 창고 안에 다 들여놓고 나서 이들이 초막절을 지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초막절은 나, 그 원두막을 짓는 거죠. 원두막을. 네? 원두막을 지어가지고 위에다가 그 지푸라기로 이렇게 초막절을 짓는 거잖아요. 장막을 치는 것입니다.
이 초막절의 그 월, 원래 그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살 때 집이 없었잖아요. 이들이 초막에서 살았어요. 광야에 풀을 뜯어다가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살았다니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 때마다 이 초막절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이 애굽에 나와서 광야에 살 때 우리가 이렇게 초막에서 살았다. 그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해 동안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또 한 해 동안 많은 은혜를 주시고 또 올해에도 감사한 많은 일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모든 자녀들이 그 초막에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이 감사가 많아야지요. 불평이 많으면 안 되지요. 예, 가족들 간에도 서로 감사가 많을 때 가족이 화목하잖아요. 건강하잖아요. 불평하면 짜증나고 스트레스 받고 암 걸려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라는 것입니다. 어? 가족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하나님께 대해서도 감사하고. 그래서 시편 오십 편에 보게 되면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께 영화롭게 한다. 나를 영화롭게 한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로 나가야 돼요. 감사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은혜를 받고도 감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열 사람 문둥이를 다 고쳐주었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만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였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왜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는 자가 이 한 사람밖에 없느냐? 여러분, 감사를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 감사 절기를 주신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추수한 것을 먼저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추수할 수 있게 하셨잖아요. 그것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도시에 살기 때문에 추수하는 기쁨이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꼭 추수하는 것이 꼭 이 뭐 곡식만 추수하는 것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추수한 것을 가져오는 것도 추수하는 거지요. 어? 논밭에서 다 추수해가지고 우리 집으로 갖다 주잖아요. 어? 우리가 사 먹잖아요. 그 모든 것을 누가 농사 지었습니까? 아, 농부들이 농사를 지었지요. 그리고 하나님이 길러주셨죠. 그래가지고 김장도 하게 하고 이 곡식도 많이 쌓아서 빵도 만들고 떡도 만들고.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 때에는 떡을 만들어요. 떡을 많이 만들어요. 저도 그 어렸을 때 보게 되면은 부모님이 그 찹쌀 찰벼 있죠. 찰벼. 찰벼를 꼭 심으셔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 추수하게 되면은 그 찹쌀로 그 인절미를 만들잖아요. 그게 그렇게 맛있어요. 막 절구에다가 쳐가지고 <laughs> 콩가루 묻혀서 이렇게 띄어서 먹는데 이게 입에서 살살살 녹는다는 것입니다.
옛날 옛날 어른.
이게 추수감사절 때 우리가 먹는 거잖아요. 어? 또 이웃에 나눠주기도 하고. 아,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래서 온 가족과 이웃과 함께 그것을 즐기라는 거예요. 추수하는 기쁨을 즐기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곳간에 많이 이렇게 쌓아놓는 것보다도 어? 추수한 것을 같이 먹는 것이 더 기뻐요. 예? 온 가족이 팽 둘러 앉아가지고 그 떡을 쳐서 떡을 먹고, 어? 또 칠면조를 잡아서 막 같이 막 그 다리 한 자씩 자꾸 이렇게 뜯어 먹고, 어? <laughs> 닭도 뜯어 먹고, 염소도 잡아가지고 같이 막 뜯어 먹고, 이렇게 막 큰 가마솥에 다 삶아가지고 그게 기쁘잖아요. 어? 아무리 뭐 양이 많고 곳간 안에 막 쌓이 이렇게 쌓여 있고 그걸 다 누가 먹어요? 혼자 먹어요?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 혼자 먹으면은 살만 찌지, 그리고 병만 걸리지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기쁨이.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하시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함께 즐거워하라. 온 가족과 이웃과 함께 즐기라. 그래서 추수감사절 때에는 말이에요. 미국에서도 보면은 온 가족들이 다 모여요. 그리고 또 이웃을 초대했잖아요. 청교도들이 그 원주민들을 초대해가지고 같이 식사를 나누면서 전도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셨다. 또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는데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간증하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 때에는 사람들을 많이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교회도 지금 사람들을 많이 불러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웃을 초청을 못했어요. 이웃을 초청을 해가지고 막 청계닭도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어요. 염소 키워가지고 한 마리 잡아가지고 잔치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 <laughs> 여기 보니까 자녀들을 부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너희 집에 있는 종들을 다 불러라. 종들이 수고했잖아요. 농사 지을 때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습니까? 그런데 주인만 먹으면은 내년에 종들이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겠어요? 종들도 먹어야지요. 즐거워해야지요. 그래야 내년에 또 농사를 짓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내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들을 초청하라. 하나님의 종들이잖아요. 레위인들은 농사를 짓지 않잖아요. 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의 종들을 너희 집에 초청하라. 그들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객은 누굽니까? 외국인들이잖아요. 요즘은 외국인이라고 부르면 뭐라고 하더라고요. 외국인이라고 부르면 안 되고 그 사람들은 국제인이래, 국제인. 세계인, 세계인. 그래서 이 세계인들을 다 자기 집에 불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한국의 Korea dream, 코리아 이 꿈을 가지고 온 젊은이들이 참 많습니다. 파키스탄, 네팔, 태국. 엊그저께 내가 쓰레기 좀 버리러 저쪽 뭐 고물상에 가보니까 태국에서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와, 필리핀, 태국, 저기 어디야, 예, 베트남 뭐 이런 데서 온 사람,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베트남, 베트남.
우리 여기 능안리 이쪽 공장지대에는 전부가 다 젊은 사람들 전부가 다 외국인들이에요. 국제인들이에요. 내가 말을 하면은 맹콩맹콩만 해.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laughs> 아, 내가 그 사람들 말을 하면은 전도했으면 너무나 좋겠어요. 예.
그 국제인들이 왜 한국에 왔습니까? 한국에 교회가 많잖아요. 하나님 백성들이 많잖아요. 교회를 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초대해서 같이 감사하고 은혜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돌아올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막 춤을 추시잖아요. 천사들과 함께. 그 마하나임에서 그 나온 그 천사들과 함께 막 춤을 추잖아요. 춤을. 그래서 추수감사절 때에는 감사가 흘러 넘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내가 고아가 되고 싶어서 고아가 됐나요? 과부가 되고 싶어서 과부가 됐나요? 살다 보니까 그런 고난이 오잖아요. 얼마나 서럽고 어렵겠습니까? 돌봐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먹을 것이 없잖아요. 어렵잖아요. 생활이 고달프잖아요. 그래서 추수감사절 때에는 곳간을 열어서 이 사람들 다 불러가지고 나누어 주는 거예요. 너도 겨울을 지내야 되니까 무도 가져가고 배추도 가져가서 김장하고 창고에 있는 쌀과 보리를 가다, 가져가서 밥을 먹어라. 여러분, 우리나라에 가장 큰 최부자가 있었잖아요. 이 최부자가 항상 자기 밑에 있는 청지기들에게 하는 말이, 우리 집에서 그 십 킬로미터 이내 아니면 이십 킬로미터 이내, 삼십 킬로미터 이내 사는 그 모든 사람들 중에 굶는 사람이 없게 하라 하면서 추수감사절 때에는 그 사람들을 불러서 양식을 나눠주었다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왜 그 사람을 사랑하셨겠습니까? 왜 그 사람에게 부자가 만들, 부자로 살게 하셨겠습니까? 이 사람이 부자가 되면은 나누어 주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부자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부자로 살고 싶지요?
아멘.
나누어 줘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맡긴다는 것입니다. 네가 잘한다. 네가 부자가 되라. 그래서 우리는 추수감사절 때에는 서로 나눔으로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서 살았어요. 얼마나 이 땅이 참 기름지고 풍족하고 참 좋은 땅이냐고 한다면은 젖과 꿀이 흐른다니까요. 젖은 양떼가 잘 되는 거잖아요. 꿀은 많은 꽃들이 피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곳이 흐르는, 흐르는 그런 땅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흐른다는 표현이 흘러가게 돼, 둔다는 거잖아요. 이게 흘러가게. 젖도 흘러가야 되고 꿀도 흘러가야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먹고 마시라고. 배고픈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는 다 내게로 와라. 그래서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하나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잖아요. 그 은혜의 말씀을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야 돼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곳에서 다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 때에 서로 나누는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우리가 어려웠던 것들도 감사를 해야 돼요.
아멘.
예. 어떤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잖아요. 지난 일 년을 돌아보니까 너무나 아픈 상처들이 많아요. 가시가 많아요. 가시가. <laughs> 눈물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많은 가시를 주었습니까? 아픔을 주었습니까? <laughs> 하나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러셨대요. 내가 너에게 장미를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는 원래 가시가 있는 가지였는데 내가 거기에 장미가 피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아? 여러분, 우리가 가시만 생각하면은 아픈 것만 생각이 나잖아요. 근데 가시 위에 뭐가 있습니까? 마지막에는 꽃이 피잖아요. 꽃이. 그 아픔을 통해서 아름다운 꽃이 피잖아요.
아멘.
내가 이걸 주려고 내가 너에게 아픔을 주었다. 아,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려울 때, 외로울 때, 아까 우리가 찬송을, 찬송을 했잖아요. 아? 이것도 감사하고, 가을날 외로움도 감사하고, 어? 또 장미꽃 가시도 감사하고, 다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지 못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장미꽃을 피우려고 하는 건지 모르잖아요, 이게. 예? 그것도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어? 감사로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기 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워서 너에게 받은 복을 다 세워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감사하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어? 너희 자녀도 한번 생각해 보고, 농사진 것도 한번 생각해 보고, 교회도 한번 생각해 보고, 네 앞날도 한번 생각해 보고, 과거도 한번 생각해 보고, 미래도 한번 생각해 보고, 현재도 한번 생각해 보고, 다 한번 세어보라는 것입니다. 어? 세어보니까 아, 아 감사하네. 돌아보니까 참 감사하네. 감사한 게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어서 한번 감사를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럼 감사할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주를 세워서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워서 내 하나님 앞에 칠칠절을 지키라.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들은 여호와 앞에 나와서 택하신 곳으로 나와서 그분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려라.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성전에 나와서 모든 남자들은 감사의 절기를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남자들이 일했잖아요. 농사지었잖아요. 추수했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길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어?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공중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농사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다 기르시지 아니하느냐. 근데 너희는 자녀가 아니냐. 하나님께서 이것들도 다 먹이시고 입히시는데 내 자녀들을 먹이시고 입히시지 아니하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장절 때에는 모든 곡식을 다 추수한 다음에 곳간에 들여놓고 사람들을 초대하면서 잔치를 벌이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을 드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추수감사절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큰 감사를 다시 한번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수장절은 어떻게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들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다 성전으로 나오라고 한 것이에요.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에서 십칠 절을 보니까 예루살렘에 그 치러왔던 모든 열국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여호와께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천하 만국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초막절을 지키러 오지 아니하는 열국 사람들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이 말씀을 보면은 초막절 때에, 이 수장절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의 비를 내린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와서 은혜를 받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을 주셨잖아요. 초막절 끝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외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시면서 내게로 오는 자는 내 배에서 솟아나는 생수, 샘솟는 생수를 내가 너희에게 주리라. 그래서 생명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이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이죠. 내 안에 있는 성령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장절 때에는 막 춤을 추는 거예요. 축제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장절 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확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께 힘을 다하여 드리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하니까 막 황소를 드리고요. 우리 교회도 황소를 드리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소를 드리고 곡식을 드리고 다 드리고, 두 번째는 추상품 과일을 드리고 함께 즐거워하면서 지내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번제와 희생 제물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감사절기를 맞이하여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그 신앙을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감사하는 눈으로 봐야 돼요.
좀 어렵더라도 감사하는 눈으로 보면은 거기에 감사가 많이 있다니까요. 그 감사를 여러분들이 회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신 것도 감사하고, 부모와 자녀에게도 감사하고, 이웃들에게도 감사하고, 이런 많은 추수할 것들을 주신 것들을 생각해 볼 때마다 감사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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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가 이 감사절기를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크게 감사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